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해두지. 기사단은 네가 마음대로 휘두를 수 있는 무기가 아니다. 우리는 네 말에 속아 너의 적이나 처치하려고 여기 온 게 아니다. 다시 한번 날 속였다가 우리의 동맹이 끝이다.
말라시의 수호병들을 처치한 건 여러모로 도움이 되었다. 군주가 내 앞에 쓰러지면 누구도 내 지배를 문제 삼지 않을 것이다. 긴 기다림 끝에 드디어 승리가 코앞이다. 놈이 불안해하고 있다. 내가 노리고 있다는 걸 알아.
말라시 말인가?
아니, 아몬. 창조의 숨결을 통해 난 장막 너머를 들여다보았다. 아, 그래. 그의 분노가 내 몸을 타고 흐른다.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걸 아는 거야. 탈다림을 칼라로 조종할 수 없다는 것도. 선택받은 자들은 아몬의 적이 되리라.
이미 승리한 것처럼 굴지 마라, 알라라크. 테라진은 판단을 흐릴 뿐이다. 다음 싸움에서 이기는 게 먼저다.
그 싸움은 이미 이겼다. 내 눈엔 보인다. 수천 가지 방법으로 놈의 숨통을 끊는 내 모습이.
내 경험상 자신의 가장 큰 적은 바로 자만이다. 자만 때문에 일을 그르치지 마라.
패배가 몸에 밴 자의 조언이라. 유감이군. 고독을 즐기던 중이었는데.
말라시가 위험한 지도자라는 건 모두가 알고 있을 텐데.
물론이지. 때문에 나의 승리는 그 무엇보다 짜릿할 것이다.
그가 이 의식으로 많은 이들을 쓰러뜨렸나.
셀 수도 없지. 그는 격렬한 분노를 내뿜으며 경쟁자들을 처치하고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랐다. 마치 어둠의 신에게 축복을 받은 것처럼 말이야. 그는 아몬의 검이라 불렸다.
그런데도 계속 도전을 받는단 말인가.
그게 우리 방식이다. 그는 상대를 잔인무도하게 쓰러뜨렸다. 말라시는 도전자를 죽음 문턱까지 끌고 간 다음 오랫동안 고문하는 걸 즐긴다.
별 위안이 되지 않는군, 알라라크.
위안은 어린 것들에게나 통하는 허상이다. 막상 실존하는 시험과 고통을 맞이하고 나면 아무 소용없지. 가라. 난 이제 준비를 해야겠다. 내 안의 어둠이 말라시의 피를 원한다. 이제 승천의 시간이 왔다. 라크쉬르를 시작하자!
라크쉬르 의식이 시작됐습니다. 지금부터는 오직 알라라크와 말라쉬만이 서로를 직접 공격할 수 있습니다. 둘 중 한쪽은 다른 한쪽을 제압하여 재물의 구덩이까지 도달해야 합니다. 그곳에서 승자는 탈다림의 새로운 지도자가 되고 패자는 생명을 박탈당하게 됩니다.
지금은 팽팽히 맞서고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라크슈르에서는 주변인들이 군주 또는 도전자 중 자신이 따르는 쪽을 psionic 힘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전사들은 알라라크를 도울 수 있고 마찬가지로 탈다림도 말라쉬를 도울 수 있습니다.
병력을 준비하겠다. 말라쉬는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울 것이다. 우리도 똑같이 준비해야 한다.
탈다림이 곧 전사들을 보내 말라쉬를 도울 것입니다. 우리도 알라라크에게 충분한 지원군을 보내야 합니다.
말라쉬가 탈다림의 힘을 얻고 있다. 알라라크에게도 우리 전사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내 능력을 원하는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원하는 공허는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그래, 너의 psionic 힘이 내 몸을 타고 흐른다. 전진해라, 노예들아. 말라쉬를 돕는 자들을 모조리 죽여라.
명심해라, 알라라크. 이 전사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건 나다. 네가 아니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전혀 우리는
전사가 깨어난다.
사코다스를 위한 나는 원시의
광물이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신관이시여, 어떻게 가능한지는 모르겠지만 이곳의 토착 괴생물체에게서 고농도의 태양석이 감지됐습니다.
그것들을 찾아야 한다. 하지만 알라라크에게는 이 작은 작전을 비밀로 하는 게 좋겠다.
알겠습니다, 신관이시여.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탈다림 병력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이동하고 있다.
형제들이여, 첫 번째 자손을 직접 공격해라.
때가 왔다.
신관이시여, 혼종이 감지됩니다. 말라슈를 도우러 오고 있습니다.
아모님의 전령들이 우리 쪽에 합류했다. 용감히 싸우라, 전사들아. 그러면 너희도 혼종으로 승천하리라.
호호, 그렇게 확신에 찬 거짓말을 하다니 존경스러울 정도야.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원시, 나는 어둠. 나는 원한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나는
수가 지체되어선 안 된다. 전사들을 더 보내라. 이렇게 영영 버틸 순 없다, 아르타니스. 힘이 더 필요하다.
훌륭합니다, 전사들이여. 첫 번째 괴수를 처치했습니다.
이루어지리.
혼종들이 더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준비하십시오.
형제들이여 오라. 때가 왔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테라가쿠라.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괴생물체의 좌표를 설정합니다. 함선으로 소환하겠습니다.
복수가 지체되어선 안 된다. 전사들을 더 보내라.
괴생물체를 모두 확보했습니다. 1차 스캔 결과 태양석 퇴적물은 괴생물체의 특이한 소화기 계통의 부산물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퇴적물이... 잠깐. 아니, 알고 싶지 않다. 전사들이여, 탈다림이 위쪽 진입로로 공격해 들어온다. 방어를 준비해라.
탈다림이여, 첫 번째 자손을 학살해. 그러면 승천은 너희의 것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신관이시여, 혼종 파멸자가 나타났습니다. 지금 말라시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싸움의 끝이 보인다, 말라시. 동족을 속여온 니놈의 배반 행위를 곧 모두가 알게 되리라.
이미 승리하셨다, 라라크. 넌 우리 동족을 파멸로 이끌 것이다.
한 가지는 맞다, 말라시. 난 우리 동족을 이끌 것이다.
적과 마주쳤다.
죽음을 향하여. 탈다림이여, 라크쉬르 의식에 따라 이젠 내가 너희의 군주다. 나에게 복종해라. 말라시의 약속은 거짓이었다. 승천은 없다. 탈다림은 절대 승천하여 혼종이 될 수 없다. 아몬은 우릴 배신했다. 그 죗값으로 놈은 죽어야 한다.